페루 남부의 황량한 나스카 사막. 기원전 100년부터 기원 후 750년까지 번성한 나스카 문명은 이곳에 거대한 지상화를 남겼습니다. 1939년 미국 고고학자 폴 코소크가 비행 중 우연히 발견한 이 유적은 총 300여 개의 기하학적 도형과 70여 종의 동물 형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조한 기후 덕분에 2000년이 넘도록 보존될 수 있었죠. 나스카인들은 왜 이 거대한 그림을 만들었을까요? 학자들은 이 지상화가 종교적 의식과 깊은 연관이 있다고 추정합니다. 하늘의 신에게 비를 청하거나 천체의 움직임을 관측하기 위한 목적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나스카 직물에서 발견되는 동물 문양과 지상화의 도안이 유사하며 이는 강한 종교적 상징성을 반영합니다. 나스카 선의 정밀함은 놀랍습니다. 최대 370m에 달하는 직선이 1km 편차 없이 뻗어 있으며 원형 도형은 완벽에 가까운 기하학적 구조를 보입니다. 나스카인들은 말뚝과 로프를 이용해 소규모 모형을 먼저 제작한 후 확대하는 방식을 사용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들의 측량 기술은 당시로서는 매우 진보된 수준이었습니다. 나스카 선의 상징적인 동물 그림들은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135m에 달하는 콘도르, 55m의 원숭이, 46m의 거미 등은 나스카인들의 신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거미는 비를 상징하는 중요한 동물로 건조한 기후에서 물을 구하는 나스카인들의 염원이 반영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1990년대 연구에 따르면 많은 나스카 선이 천체의 움직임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특히 동지와 하지 시기의 태양 위치, 그리고 밤하늘의 밝은 별자리와 연관이 깊습니다. 이는 나스카인들이 천문학에 대한 놀라운 지식을 가지고 있었음을 보여주며 농사와 의식의 시기를 정하기 위한 고대 달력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연구는 나스카 선이 지하수맥을 표시한다는 흥미로운 가설을 제시합니다. 미국 매사추세츠 대학 연구팀은 고해상도 위성사진 분석을 통해 지상화의 93%가 지하수로와 일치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나스카인들은 건기 동안 물을 찾기 위해 이 지도를 만들었을지 모릅니다. 실제로 많은 동물 그림이 물과 관련된 상징들입니다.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수백 명의 조직적인 협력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나스카 사회는 계층 구조가 분명했으며 전문 기술자들이 설계를 맡고 대규모 인력이 시공을 담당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직물 제작에서도 볼 수 있듯 나스카인들은 복잡한 작업을 체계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사회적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나스카 선은 지상에서 보면 단순한 선에 불과하지만 공중에서 보면 완벽한 그림으로 변합니다. 이에 대해 고대 나스카인들이 열기구를 발명했을 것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실제로 나스카 토기에는 비행체를 연상시키는 그림이 발견되기도 합니다. 만약 사실이라면 이들은 인류 역사상 최초로 비행을 시도한 문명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나스카 선은 단순한 예술 작품을 넘어 고대 문명이 남긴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2000년이 지난 오늘날까지 보존된 이 유적은 나스카인들의 천문학적 지식, 종교적 신념, 사회적 조직력을 모두 보여줍니다. 특히 직물과 토기 등 다른 예술품과의 유사성은 나스카 문화의 통일성을 잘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나스카 선은 아직도 많은 수수께끼를 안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거대한 규모였는지, 정확히 어떤 목적으로 만들었는지, 어떻게 이토록 정밀하게 측량할 수 있었는지 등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질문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 신비로운 유적은 인류 문명사의 가장 매혹적인 미스터리 중 하나로 앞으로도 계속 연구되고 해석될 것입니다.